할렐루야. 늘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이백구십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구십 장입니다. 우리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신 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빛내, 주 널 위해 빛내, 주 널 위해 빛내, 항상 빛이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빛내, 주 널 위해 빛내, 주 널 위해 빛내, 항상 빛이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시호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빛내, 주 널 위해 빛내, 주 널 위해 빛내, 항상 빛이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 어, 본문을 우리가 계속해서 새벽마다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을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유다왕, 어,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어, 엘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어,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이 죽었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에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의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어, 유다의 아사왕 제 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유다의 왕이 되어 십이, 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어, 어느 때나 정치 지도자의 어, 영향력은 막강합니다. 어, 정치 지도자를 따라 가지고 어, 백성들의 모든 삶이 결정되어질 정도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특별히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어, 정치 지도자는 그냥 단지 어, 정치적인 능력이 있고 어, 단지 그냥 어, 이렇게 정치만 잘해서는 되지 않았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어, 정말 선민들이잖아요. 하나님이 실제적인 왕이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스릴 때 가장 잘 다스리고 평안한 나라가 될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에게서는 왕이 하나님을 얼마나 잘 섬기느냐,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열왕기상 어, 열왕기와 또 역대, 역대기의 이 모든 내용들을 보면요, 두 갈래의 길이 나옵니다. 하나는 어, 이제 다윗의 길을 따라간, 하나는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간. 어, 다윗의 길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러한 길을 걸어간 거예요. 믿음의 길을 걸어간 거예요, 왕으로서요. 어, 이 여로보암의 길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이 아니라 사람 마음에 합하게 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러한 길을 걸어간 그러한 왕들이 나옵니다. 어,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든 왕들은 한결같이 다 어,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갔다고 오늘 본문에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있는데 지금 오늘 나오는 이 내용은 다 북쪽 이스라엘의 왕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의 엘라 왕이 있었습니다. 어, 엘라 왕이 어, 이제 그 군대 장관 시므리를 통하여서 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반역을 일으켜 가지고 시므리가 자신 스스로 왕이 되어버립니다. 어, 왕이 되어버리는데, 그런데 아무도 시므리를 지지하지 않아요. 어, 백성들도 군부도 지지를 하지 않아요. 어, 오히려 이제 그 모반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난 후에 백성들은 거부합니다. 그러면서 전쟁터에 나가 있는 오므리를 차라리 왕으로 삼자 하면서 백성들이 그러고 군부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한 반응을 보이는 백성들의 반응에 따라 가지고 오므리는 군대를 이끌고 어, 이제 어, 이 쳐들어옵니다. 들어와서 결국은 그 성을 함락시켜버리고, 그리고 이제 왕궁이 이제 남은 상태가 되니까 결국은 어, 이제 시므리가 이제 끝났구나. 끝났으면 항복을 하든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시므리가 왕궁에다 불을 질러버립니다.
아, 그러니까 시므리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기밖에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소위 말하면 못 먹는 밥에 재나 뿌리자 하면서 왕궁에 불을 질러가지고 거기서 죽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며칠인가 하면요, 칠 일 천하입니다. 왕이 되고 칠 일 만에 어, 이렇게 결국은 어, 죽임을 당하는, 스스로 죽게 되는 어, 그러한 어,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냥 반란했다가 반란해서 또, 또 반란에 일어나서 실패한 것으로 보이지만은 오늘 성경은 정확하게 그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습니다. 하나님 앞에 악했습니다. 이것을 지금 현재 분명하게 지적을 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냥, 어, 이제 그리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므리가 군대 장관으로서 왕이 되었잖아요. 왕이 되었는데, 그런데 그 오므리 이 자체만을 지지하는, 어, 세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반은 오므리를 지지하고 반은 디브니를 지지하는, 어, 그러한, 어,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므리 지지 세력과, 어, 디브니 지지 세력이 사 년간에 걸친 전투를 합니다. 어, 왕위 쟁탈전을 합니다. 이 왕위 쟁탈전을 하는데, 어, 누가 이제 승리를 하느냐? 결국은 오므리가 승리를 합니다. 디브니가 죽고 난 후에 이제 드디어, 어, 이제 이 오므리가 왕이 되어집니다. 왕이 되어지는데 오므리는요, 어, 세상적으로는 굉장히 훌륭한, 어, 사람이에요. 어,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그 자신의 여러 가지 지략을 가지고 수도를 지금 이 상태로 둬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사마리아 수도를 멋지게 만들어냅니다. 어, 사마리아 그것이 전략적인 요충지가 될 수 있고 굉장히 요새가 되기 때문에 그곳에다가, 어, 수도를 만드는데 아주 멋지게 만듭니다. 사마리아를 잘 건설하고, 그리고 난 후에 또한 외교 전략도 잘 펼칩니다. 외교 전략을 펼쳐가지고, 어, 그래서 굉장히 경제적으로 많은 유익을 얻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세상적으로는 뭐, 뭐 굉장히 훌륭한 왕이 되어버린 겁니다. 아, 그런데 어, 이 세상적으로는 뛰어난 왕으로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 해외에서까지도 이제 오므리의 어, 이제 땅이라 할 정도로 굉장히 어, 사람들이 막 굉장히 명성이 올라가고 칭송할 정도로 되는데, 그런데 성경은 평가가 아주 혹독합니다. 이전의 모든 왕보다가 가장 악한 왕으로 그렇게 평가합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어, 이 바로 오므리는 자신이 왕이 되고 난 후에 어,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모든 부분에서 열심히 잘했지만은 이제 이 가야 될 길을 제대로 걸어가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걸어가지 않고 여로보암을 어, 따르는 길을 걸어갔습니다. 우상의 길을 따랐다는 겁니다. 소위 말하면 민심을 함께 어, 규합하겠다는 그러한 취지하에서 우상들을 만들고 우상 종교를 통하여서 민심을 함께 만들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데 그 일에 가장 앞장서는 그러한 일들을 했다는 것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악한 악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제 내일 이어서 나오는, 내일 이어서 또 나옵니다. 나오는 아들 아합.
뒷부분에 마지막에 한 살짝 이제 언급이 되어지는데요. 그, 어, 이제 아들 아합은 더 악해집니다. 하나님을 더 악해집니다. 그러면 그 말로가 어떻게 됩니까? 비참해집니다. 어, 우리는 정말 그러한 것으로 계속 악하게 나가는 그 모습을 이제 출발하는 것이 오므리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어, 통하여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단지 어, 세상적인 인간적인 그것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적으로는 잘하면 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늘 항상 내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모습이 아닌가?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인정해주고 세상 사람에서는 아무리 성공적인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도 늘 항상 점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실까? 이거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진정 우리가 복된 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어, 바로 이제 오므리의 이 모습을 보면서 어, 우리는 늘 항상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실 때에 어, 사람의 인정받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 기도하실 때에 세상적인 육신적인 것보다 영적인 것에 더 관심을 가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어, 세 번째로 기도할 때 다음 세대들이 믿음의 세대로 바로 서게 해 주시옵소서 하시면서 기도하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의 어, 또한 이렇게 진로, 어, 진학과 취업과 결혼과 출산과 이 모든 다음 세대들의 그 모든 앞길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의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셔 이 새벽에 부족한 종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의 마음에 합한 것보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